자, 오늘은 커피 속초에서 N 커피 story에 방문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주문한 음료는 아메리카노, 그리고 카페라떼, 그리고 에스프레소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한번 우선은 맛을 보도록 할게요. 여기 N 카페 같은 경우는 triple ristretto라고 해서 21g 이상 원두로 약 25ml로 추출해서 다량의 농축액이랑 미량의 쓴맛을 좀 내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카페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한번 우선은 에스프레소로 한번 맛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초반에 쓴맛이 엄청, 엄청 강하고요. 그 다음에 중반하고 후반 갈 때 이제 쓴맛이 입에서 사라지긴 하는데 그래도 많이 남아요. 지금 다 마시고 나서도 지금 입 안에 혀 쪽에 지금 커피 쓴맛이 좀 얘네들이 강조하듯이 쓴맛이 좀 많이 나는 편이고요. 그러면은 이번엔 보통 커피 좀 진하고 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으실 것 같고요. 좀 연하고 고소하거나 아니면은 좀 산미를 느끼고 싶은 분은 여기 커피는 오히려 에스프레소보다 라떼라든지 다른 이제 카페 모카라든지 캐러멜 마키아토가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우선은 그러면 아메리카노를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예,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는 얼음에 많이 녹아서 그런지 초반에는 쓴맛은 좀 많이 약한데 그래도 입안에 남는 쓴맛이 좀 잔향이 좀 남는 그런 맛이 나고요. 솔직히 카페 라떼 같은 경우는 우유랑 섞이는 라떼 종류 같은 경우는 솔직히 판가름하기가 힘들어요. 웬만한 커피가 진짜 쓰거나 아니면 연하거나 그거에 따라서 라떼도 따라서 이제 진해지거나 아니면 연한 맛을 나기 때문에 우선 이거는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 제가 시킨 거고, 예, 그냥 에스프레소 자체가 좀 쓴맛이 좀 있고 좀 진하다 보니까 라떼 음료도 약간 좀 우유가 좀 진한 그런 라떼 맛이 좀 나는 것 같네요. 자, 오늘 제가 탐방을 하면서 커피에 대해서는 이런 딱 요 그 에스프레소하고 아메리카노, 라떼 아니면은 만약에 진짜 특별한 커피가 있을 경우에는 그거랑 같이 동원을 해갖고 한번 맛을 보여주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영상은 여기 엔카페 엔 커피 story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